자,
자, 이번 시, 이번 차례는 샤이니스타 V 연다고 하, 네, 정리했고요.
샤이니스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샤이니스타 V 가위가 필요할 것 같네요. 샤이니스타의 진리를 보여줄까요? 샤이니스타 믿고 있습니다.
네.
조심히. 어.
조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 전에 제가 말했던 예상이 맞았네요.
네, 상자에 들어있을 거라는 그 상자 우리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팩. 어, 엄매야.
어? 뭐 나왔어?
샤이니스타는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네. 자마젠타라는 글씨가 보인 것 같지만
네.
자마젠타 V.
나왔고요.
두 번째 팩. 헉! 울트라 레어인 것 같은데.
모르겠고요. 하여튼 넘겨주세요.
지그재그리, 송다승, 이르성계, 유싱리스, 다테오지네, 돌스크래퍼, 픽시, 그리고 데어르 V, 무한다이노 V, 울트라 레어.
대여로 보인대요. 우와! 무한다이노 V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
금손 인정하시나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무한다이노 울트라 레어를 축하합니다.
자,
후두둔 뚜둔.
저번에는 주차장에서 샤이니스타 열었더니 영상에서 자시안 울트라 레어가 나왔었는데,
이번엔 무한다이노 울트라 레어예요.
와, 제가 진짜 상자를 잘 골랐네요. 다음!
상자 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택배 아저씨.
브이맥스 나온 것 같은데요. 크로베 브이맥스!
네, 이제는 뭐 감흥이 없네요. <laughs>
기분이가 좋은데 이게 지금 열 팩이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요?
몇, 몇 페이지지 않나요?
열 팩 맞네, 맞네요.
맞아요.
기분 탓이었네요. 샤이니스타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팩이. 백손모카 V.
백성모카. 아, 백성모카 너무 이뻐. 귀여워.
아, 근데 이번에는 이로치, 일반 이로치 카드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울트라 레어가 나오면 돼.
울트라 레어가 나왔잖아요. 어, 예.
잠, 자시안 V.
어, 아, 나왔네.
그리고 말, 또도갔어.
또또가스. 음.
잘 안 나오는 것 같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다음 팩. 연속으로 이로치 카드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오!
배우루? 아니네. 백성모카 또 나왔네.
짜잔! 가이오가 어메이징 레어.
어메이징 레어 백성모카 또 나왔죠. 이 가이오가 어메이징 레어는 여러 장이 있어서 여러분들 이번 때, 이번 그 이벤트 때 드릴 예정이고요. 이 영상 빨리 올리고 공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스망 V.
펄스망 V, 이건 너무 잘 나오죠? 이번에 십일 번가 그 뭐지? 라이브 방, 라이브 할 때,
어? 이로치가 나온 것 같은데? 라프라스인 것 같은데요?
음, 괜찮아요. 음.
치라, 에, 치라미, 단칼빙, 삐삐,
십일 번가 라이브 방송 할 때 일단은 펄스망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분도.
터프니스 망토, 스완나, 스피드, 저, 번개 에너지, 가라르 산후르근, 석탄산, 라프라스 브이맥스, 에스에스알.
빨리 넘겨주세요. 시간 없어요. 네, 에스에스알, 어, 이건 에스에스알인데?
이로치 카드가 나올 것 같다고 했지 않습니까? 에스에스알은 한 상자에 무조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샤이니스타 한 상자에는 무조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상자 사는 거죠.
이어서 라프라스 V까지. 그리고 탄차곤
탄차곤 이로치.
준수하게 나오고 있네요. 이로치 카드도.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은 정말 만족합니다, 저는.
마지막 팩이죠.
울트라 레어가 나왔기 때문에.
오, 오늘 브이맥스 두 장 나올 것 같은데요. 드래펄트 브이맥스.
이건 그냥 드래펄트 브이맥스.
아, 대신에 오늘 이로치 카드가 한 장 덜 나왔네요.
아, 대신에 울트라 레어가 나오고 그랬네요, 정말.
와, 울트라 레어 오늘 이거 뽑아냈습니다.
음. 네. 기분 좋은데 창공 스트림 한 팩, 한 상자 열면 안 돼요?
그럴까요?
네, 한 상자만 열어요.
일단은 이거는 promo pack 없는,
그게 없어. 네. 프로팩 없는 거로 열 개요. 왜냐면 프로팩 있는 건 저희 안 열 거예요.
promo pack 있는 거는 나중에 마천이랑 그 마천 두 상자랑 창공 두 상자씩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한 박스씩 열고 두 개는 묵혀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 잊혀질 때까지 묵혀놨다가,
그때 열어봐요. 음.
오, 창공 스트림.
내년에 열지도 몰라, 그러면.
아, 이게 사람들이 창공 스트림이라는 팩을 기억할 수도 있어가지고 계속.
계속 머리, 응.
이거는 많으니까 웬만하면 말 안 하고 할게요.
네.
일반 카드 줄줄이 나오는 상황 속에서 언제쯤 V카드가 나와줄지 레쿠자 특일 기대하겠습니다.
레쿠자 특일 저도 기대해봅니다.
어? 아, 슈퍼레어가 벌써.
슈퍼레어 나왔어요? 특일이 아니고?
괜찮아요. 이거 특일할 수 있어요. 가능성 없어요. 짜잔, 불카모스 V
불카모스 V네요, 그냥. 아, 슈퍼레어네. 어, 불카모스 슈퍼레어 우리 없잖아.
슈퍼레어.
맞죠?
저희는 불카모스 자체가 없죠.
어. 어, 귀한 걸 뽑아놓고서는 왜 이렇게 슬퍼하지? <laughs>
아, 특일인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
아, 너무 욕심이 과하...
슈퍼레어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 욕심이 너무 과하시다고, 욕심이.
맴
좀 욕심 좀 버리세요, 지니님.
레쿠자가 나와주기를 그냥
히어로님, 지니히어로님, 네. 욕심을 좀 버리세요.
일단은 레쿠자만 목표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무한하네요. 달라고 했는데. <laughs>
이, 어,
뭐라도 도와드릴게요.
아직 한 장 나왔는데 그 이후로는 안 나오고 있죠?
좋은 게 나올 거예요.
오늘은 데로트 안 나오기를. 데로트 너무 많이 나와요.
지금 땀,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우리가 뭐 하고 있는데 뭐예요?
망나뇽 V!
망나뇽이네요.
데로트는 안 나왔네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호! 제가 직접 던지겠습니다.
네, 던지세요.
호! 곧 이곳은 난장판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충분히 난장판이에요. 여러분 조금 보여드릴까요? 옆에 쌓이는 거 보세요.
호!
던지는, 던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호야!
여기? 여기? <laughs> 이러고 있어요.
괜찮아요. 치울 건데 뭐 어차피.
네. 여기는
어? 브이맥스 나온 것 같은데 데로트만 아니길 제발. 이거 드래곤 타입인 것 같거든요?
음, 뭐예요, 뭐.
테두리 봐서는? 레쿠자인 것 같거든요?
네.
레쿠자 브이맥스!
레쿠자입니다. 레쿠자. 음, 레쿠자 그렇게 원했던 레쿠자. 아닌데? 원하진 않았는데.
근데 레쿠자 V까지 나와주면은 완벽하죠. 레쿠자 V가 저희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계속 던지고 있어요.
재밌어요, 이거 던지는 거.
그래요? 땀 뻘뻘 흘리면서?
네. 어? 또 브이맥스 나왔는데요? 오, 이거, 이거 저희 없는 거 같은데? 갸라도스 브이맥스 다행이네요. 데로트의 숲에서 나왔,
갸라도스 브이맥스가 우리 있어요.
있나요?
있어요.
아, 여튼, 여튼 안 나온 게 어디예요, 그, 데로트가.
갸라도스 저기 나왔잖아. <laughs>
불카모스 V!
야, 세트 나왔고요. 아, 나왔죠? 나왔죠? 어.
불카모스 브이맥스는 안 나왔기 때문에 애초에 세트 만든 거 맞습니다.
음. 특일 한 번만 나와주면 좋겠다.
아, 요즘 특일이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욕심일 수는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래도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대신에 이게 나왔잖아요.
그렇긴 해요. 샤-, 샤이니스타 브이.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어. 아, 근데 미국판 특일이 나와줬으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미국판도 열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미국판을 한 번에 다 세 개 열어보도록 할게요. 다음번에.
다음 영상에서
어, 다음 영상에서는 저 미국판 여는 걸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다음 영상 말하는 건가요?
네, 이거 바로 다음 영상.
아니면은 그러면은 촬영 빨로, 빨리빨리 해야겠네요.
이거 바로 다음 영상. 다른 거는
아, 데로트가 나왔네요. 아, 진짜.
네,
아, 데로트 진짜. 아, 진짜.
데로트가 너무 많이 나와요, 사실은.
그래서 사람들이 데로트 스트림으로 이름을 바꿔버렸죠.
네. 이거 방송은 어, 오늘 찍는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십팔일이죠, 오늘이.
네, 십구일.
아, 십구일이네요. 십구일 일요일인데, 오늘 오후, 음.
오늘, 오늘 그 포켓몬고에서 수댕이 커뮤니티 데이였죠?
오늘이 수댕이 커뮤니티 데이였어요. 여러분들도 포켓몬고 다들 하시죠? 근데 수댕이 커뮤니티 데이였는데 이로치도 많이 나왔고요. 많이 뽑으셨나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이로치 다섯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 쌤님은 얼마나 잡으셨나요?
많이 잡으셨나 모르겠어요. 음, 네. 이로치 한 마리도 못 잡았고요. 저는
이로치 한 마리 잡으셨다 하지 않았나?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네, 한 마리도 못 잡았고.
그래요? 제가 한 마리 드리겠습니다. 파이리 이로치 내놓으세요.
감사. 아, 그건 안 됩니다. 파이리 이로치는 진짜 최애.
어? V 나왔네요? 마지막 팩에 전설 V! 레쿠자 V!
네, 크자도 이제 세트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샤이니스타 브이 한 박스를 열었고요.
한 박스! 그리고 창공 스트림 한 박스.
그리고 창공 스트림 또 한 박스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창공, 마천 퍼펙트 앤 창공 스트림 스페셜 키트.
그리고 마점 또 열었어요.
거꾸로 돼 있었네요.
근데 차, 이거는 사실은 그렇게 많은, 많이 살 필요가 없었는데 제가 많이 샀네요.
하, 이게, 아 근데 여기서 이게 이렇게 있는데, 어, 덱케이스가 이거, 이거 여섯 개, 그리고 육십사, 백이십팔이죠?
이건 두 박스 두 개 있고, 어, <laughs> 예.
백이십팔 곱하기 삼은 적어도 한 삼백 장은 넘어가죠.
넘어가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삼백 장 넘게 이거, 아, 그럼 이것도 이벤트를 하신다는 그런 쌤님의 깊은 지혜가?
이, 그래서 제가 이, 이런 것들도, 어, 이벤트 상품으로 좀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어, 아, 네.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한, 하나 열까요?
이거, 어, 저희가
정글의 아이 코코, 코코 이거 promo pack입니다.
프로모팩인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두 개니까 하나는 나중에 영상 따로 제작해서 만-, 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코코 있고요. 코코.
어, 뒤에, 뒤에 뭐가 있는데?
정글의 아이 코코라고 돼 있고, 이거 다 광고지고요.
다 광고지네요? 어, 코코밖에 없는 거네요.
뭐 두 개는 광고지.
<laughs> 그래, 한마디로. 네.
네, 근데 이게 코코가 구겨질 수도 있어서 V 같은 카드가 아니라
어? 근데 코코가
트레이너스 카드가 아니에요. 신기하게도.
그렇네. 트레이너스 카드가 아니고 얘는 포켓몬 카드네요.
네.
코코는 포켓몬으로 인지를, 인식을 하는 건가요, 그러면?
포켓몬과, 포켓몬과 인간의 사이라고 영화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는가 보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 그리고 여러 가지, 어, 포켓몬 세트들을 열어봤어요.
오늘 아주 good입니다.
오늘 아주 좋은 일들도 많았고요. 여러분들 이벤트는 이, 오늘이 추석 전전날이다 보니까 추석날 아니면 추석 다음날 이벤트를 진행해서 생방송 할 테니까 알림은 꼭 설정해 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벤트 하는 생방송 할 때 진 히어로님이 계실 수도 있고 안 계실 수도 있지만 여하튼 저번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좋아요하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